사연보살 86번째 이야기. 남들에겐 괜찮아 보여도 나만은 아는 공허한 마음. 안녕하세요, 사연보살입니다. 오늘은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조용히 무너지고 있는 마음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누가 봐도 잘 지내는 것 같지만 당신만은 알고 있죠. 그 안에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다는 거요.
도연 씨는 요즘 주변 사람들에게 자주 듣는 말이 있었습니다.
넌 항상 밝아서 좋아. 너는 걱정 없어 보여.
그 말에 도연 씨는 늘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.
고마워. 나 요즘 잘 지내?
하지만 문을 닫고 혼자 있는 밤이 되면 그 말들은 자꾸만 멀게 느껴졌습니다. 회사에서는 인정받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늘 중심에 서 있는 도연 씨. 겉보기엔 완벽했지만 마음 한편이 늘 텅 비어 있는 듯 했습니다. 하루를 잘 보낸 날에도 이상하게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한 기분이 들었고 누군가와 함께 있어도 혼자인 것 같은 외로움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녔죠. 어느 날 지하철 안에서 도연 씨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나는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정말 괜찮은 걸까?
겉으로 보이는 모습과 달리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공허함이 그녀를 짓눌렀습니다. 그날 밤 도연 씨는 오래된 다이어리를 꺼내 이런 글을 써내려갔습니다.
사람들이 말하는 괜찮아 보인다는 말이 왜 이렇게 내 마음을 멀게만 느끼게 할까? 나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 되고 싶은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조금은 이해받고 싶은 건데.
그 글을 쓰고 나서야 도연 씨는 마음속에서 들리는 아주 작고 여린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.
사실은 외로워요. 조금은 기대고 싶어요.
그날 이후 도연 씨는 스스로의 감정을 조금씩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. 겉으로 보이는 강한 모습에 갇히지 않고 가끔은 가까운 이들에게 나도 공허할 때가 있어 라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 작은 고백들이 그녀의 빈 공간을 조금씩 채워주기 시작했습니다.
오늘의 교훈. 겉으로 아무 문제 없어 보여도 속은 허전할 수 있습니다. 그 감정은 이상한 것이 아니라 당신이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. 외로움과 공허함을 그대로 인정하는 것, 그게 바로 마음의 숨통을 터주는 첫걸음입니다. 당신이 괜찮아 보여서 사람들이 위로를 건네지 않는다고 해도 당신의 마음은 그저 멀쩡한 게 아닙니다. 괜찮아 보이는 모습 속에서 당신은 묵묵히 버티고 있었던 거죠. 지금 그 마음이 누군가에게 닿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당신만은 당신의 진심을 알아봐 주세요. 사연보살이 그 조용한 외로움에 가장 따뜻한 마음으로 다가가겠습니다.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